어, 원펀맨. 쫀득. 아, 아, 잘 잤다. 아, 오늘도 아주 좋은 아침입니다, 여러분들. 그죠? 오늘도 재밌게 몬스터 스쿨 컨텐츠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오늘은 또 어떤 몬스터를 만들지 아주 기대가 되는구만. 자, 빨리 학교로 가가지고 아주 강력한 몬스터를 만들어야지. 가자, 나의 강력한 몬스터 토리코. 이 토리코로 한번 어, 우리 학교를 또 점령해 보도록 하죠. 음흠, 토리코는 아주 먹으면 먹을수록 강해지는 친구지. 이 강력한 친구로 학교를 저번, 저번 주에 점령했었지. 음, 토리코는 아주 치, 에, 토리코가 치킨 던져가지고 어, 그 허수아비 괴물을 무찔러 버렸, 무찔러 버렸으니까. 음흠, 오늘은 또 어떤 걸 물어보지? 어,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어, 제일 귀여운 몬스터가 뭔가요? 제일 귀여운 몬스터를 댓글로 많이 많이 적어주세요. 헤헤. 음, 좋아. 우리 램램 초등학교 저기 지하실에는 아주 멋진 연구실이 있지. 지하실로 가가지고 어, 연구실로 가봐야겠구만. 오늘 또 어떤 과학자 선생님이 있을지. 아무튼 나한테 묵사발이 날 거니까. 헤헤. 가자 토리코. 뭐야, 누구세요?
어, 자네 왔는가?
아주머니 누구세요? 아, 아.
아주머니라니, 선생님이야, 선생님. 어?
선생님이라뇨. 완전 아주머니시면서. 아, 아.
아니거든, 아니거든, 아니거든.
아이, 무슨, 어디서 오셨어?
야, 안 되겠어.
어디서?
이거 시비 이렇게 걸면은, 어.
예. 뭐 만드신 거 있어요?
나 운동장에 오면, 어, 운동장에 내가 귀여운 몬스터를 만들어놨는데 혹시 못 봤니?
귀여운 몬스터요? 아, 또 봐, 보고 와야겠네.
응.
딱 기다리세요. 아, 아, 뭔 또 귀여운 몬스터를 저번에도 무슨 초귀여운 다람쥐가 뭔가 한 만드는 애 있었는데.
응.
아, 무슨 귀여운 몬스터에 또 귀, 귀여운 몬스터? 어디가? 아, 이상한 거 봤어. 씨. 아, 저기요, 저기요, 꽃박사님.
응? 응?
아니, <laughs> 잠깐 나와보세요.
에?
아니, 이게 무슨, 뭐가 귀여운 몬스터예요?
왜? 내 귀여운 몬스터 보고 깜짝 놀랐나 보네. 짱 귀엽지?
아니, 뭐, 뭐가 귀엽다는 거야 도대체?
완전 귀여울 텐데, 어? 왜? 어? 뭐야? 뭐야? 어, 내가 만든 건 저런 게 아닌데? 나, 나, 난 귀여운 강아지 몬스터를 만들었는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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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이렇게 귀여운 몬스터야 이게?
뭐야? 헐, 제가 내, 내 강아지 몬스터를 죽였나봐. <laughs> 어떡해.
아, 그런 거였어?
<laughs> 너가 죽여줘. 너가 쟤 좀, 쟤 좀 퇴치해줘.
오케이, 딱, 오케이, 오케이. 내 퇴치해줄게. 나의 강력한 토리코만 있다면 저 정도 곤충, 곤충은 그냥 한 방에 묵살나 버리지. 나의 치킨, 치킨 던지는 토리코를 보여주지. 토리코 따라와.
잘 봐라. 내 강력한 토리코. 이 토리코가 아주 멋있게 저 괴물을 퇴치할 것이니. 가자 토리코. 너 힘을 보여주라고. 어, 잠깐만. 좋아, 토리코 가는 거야, 알겠지? 너 힘을 보여주자. 자, 따라와. 공격해 토리코! 토리코 공격해!
내 강아지의 복수를 해줘.
좋아 좋아. 강해 강해 강해. 토리코, 우리 토리코 강해.
우와, 우와.
어, 좋아, 강해. 아,
어?
죽었, 죽었는데요?
강하다며. 강하다며.
어떡하지? 에, 안되겠다. 내가 저기 몬스터 타워 가가지고 더 강력한 몬스터 만들 테니까 기다리세요. 아이.
아, 기다려봐봐.
왜?
내가 강한 몬스터 재료로 쓰려고 했던 몬스터가 하나 있는데 그게
응, 응. 어? 어디 있는데? 어디 있는데? 응.
공사장 이 층에 있어.
공사장 이 층에?
내가 응, 그걸 재료로 써서 너가 강한 몬스터를 만들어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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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럼 그 몬스터 잡고 몬스터 타워 이번에 한 층 더 올라가 봐야겠다. 이번엔 저, 저 몬스터 좀 되게 많이 강해 보이니까 어, 조금만 기다리세요 아주머니. 후다가 더 올게요.
그래, 다녀와.
아주머니인데 뭐라 안 하네. 헤, 빨리 가야지. 룰룰룰루. 일단 공사장 가가지고 그 아주 강력한 힘을 가진 몬스터가 있다니까 그 몬스터를 가지고 어, 재료를 구한 다음에 저기 몬스터 타워로 올라가 봐야겠구만. 그 몬스터 타워에서 어, 요번에 한층 더 올라가서 좀 더 강력한 몬스터를 만드는 거지. 어, 일단 저기 이 층에 있는 재료를 보고 어떤 몬스터를 만들지 결정해야겠구만. 일단 가보자. 음흠. 이번엔 어떤 몬스터를 만들지 아주 기대가 되는구만. 빨리 가야지. 룰루룰루루. 아주 강력한 몬스터가 나왔으면 참 좋겠는데. 어? 뭐야 이거? 파괴력 사나이? 어, 좋아. <laughs> 에이, 뭐야 이거. 완전 약하잖아. 파괴력 사나이면 뭐야 이거 때리지 못하네. 좋아, 나이스. 오케이. 아주 그 때리려면 거리가 좀 많이 먼, 먼 것 같구만. 네, 많이 좁, 좁아져야 때릴 수 있는 것 같구만. 좋아, 이렇게 머리, 거리를 둔 다음에 톡, 톡, 톡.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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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려와, 내려와. 톡, 아, 어, 톡, 어, 어, 톡. 많이 맞으면 안 되겠다. 어, 갑부채를 엄청 많이 준 것 같은데. 어, 좋아. 최대한 안 맞게 때려, 안 맞게. 좋아. 오케이, 좋아, 나이스. 아, 오, 나이스. 오케이, 좋아. 어, 주먹의 힘까지 얻었으니까. 어, 주먹의 힘? 강력한 펀치힘을 가진 원펀맨? 오케이, 오늘 원펀맨을 만들어 봐야겠구만. 좋았어. 오늘은 원펀맨이다. 원펀맨을 만들어가지고 저기는 곤충, 곤충을 그냥 한 방에 완, 완판 해가지고 없애버리는 거지. 좋아, 원펀맨을 만들어 봐야겠구만 오늘은. 룰룰루.
원펀맨을 만들어봐요. 원펀맨을 만들기 위해서는 일단은 그러면 또 음, 이 층 가서 뼈다구를 다 얻어야겠구만. 이 층에서 뼈다구 얻고, 음, 강력한 힘을 요번에 힘 스탯을 올려주는 몬스터들을 많이 잡아야겠다. 오케이. 일단 뼈를 뼈 육십사 개부터 얻어야겠구만. 여기 육십사 개 얻고, 일단 여기서 육십사 개 얻고, 어, 이 자식들 일로와. 어이, 오, 뭐, 뭐, 오, 오, 이 자식들. 오케이. 오케이, 일로와, 일로와. 이 자식들아, 일로와. 좀비, 좀비. 따, 따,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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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좀비 잡고. 점프, 점프해서 앉아서 때리면은 어, 아주 강력한 힘을 발휘, 발휘할 수, 크리티컬 데미지 입힐 수 있지. 자식. 오케이, 좋았어. 자식, 자식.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뼈 육십사 개 얻었고. <laughs> 자, 이제 올라가죠. 올라가서 아주 강력한 몬스터를 잡아서 나의 재료로 쓰는 거지. 자, 올라 한층 더 올라가고 여기 올라갔어. 자, 이제 세 개, 재료 세 개만 더 얻으면 된다. 오케이. 자, 불소 스킵. 음흠, 불소 스킵. 아, 사신도 스킵. 짐승 같은 힘과 어? 어, 그 다음에 이 검. 검을 얻어야겠구만 오늘은. 오케이. 이 검이 힘을 아주 많이 올려준단 말이지. 이 완전 오늘 올, 올 힘, 올 힘으로 가겠다. 올 힘. 오케이, 좋아. 올, 올 힘, 올 힘으로 간다. 에, 일로와, 해골기사. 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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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되게 빨리 잡았네. 해골기사 잡고, 검 얻었고. 자, 이제 새로운 층 가가지고 두 개, 한 층 더 올라가 보자. 어, 그 밑에서 짐승, 짐승, 그 뭐냐, 비버 잡고 짐승 힘을 얻은 다음에, 그리고 이제 한 층 더 올라가 보는 거지. 뭐가 있는지 궁금하구만. 아이, 뭐야, 뭐야. 올라가, 올라가. 어, 무서워, 불명. 어, 또 쫓아오는 거 봐. 완전 무섭잖아. 어, 어, 아, 오금, 오금이 저렸네 방금. 어, 놀래라. 자, 올라가서, 자, 작은 불령 스킵. 자, 에미도 스킵하고, 한층 더 올라가서 비버 잡아야 돼. 비버. 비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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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버. 여기서 비버 잡아줍시다. 오케이, 올라가서 잡아. 오케이, 오, 여기, 여기, 여기 구석탱이 이렇게 때려야겠다. 오케이, 좋아. 여기 구석, 구석, 일로와, 일로와. 이 중간, 중간에다 잡아놓고 때려야겠다. 오케이, 좋아, 좋아. 이 좋구만, 여기. 오케이. 일로와, 비버. 이 자식 커가지고 reach가 엄청 길잖아. 일로와. 어, 오케이, 좋아, 일로와, 비버. 일로와, 강한 비버. 너를 잡아주지. 일로와. 탁, 톡. 오케이, 나이스. 어디 갔지? 어, 있다, 있다. 오케이, 오케이. 짐승 디엔에이까지 얻었고, 짐승같이 강한 힘을 슈퍼 펀치를 가진 원펀맨을 만드는 거지. 한 층 더 올라가 보자. 뭐가 있는지 보여야겠다.
어? 초인이 초인이네, 초인? 오케이, 좋아. 초인도 잡아가지고 어? 진짜 강력한 힘을 얻을 수 있겠구만. 좋아. 오, 진, 완전 센, 완전 센 원펀맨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진짜 한 방에 잡는 거 아니야, 진짜로? 일로 와, 초인. 따스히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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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 일로 와. 아, 이 자식이. 이, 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뭐지? 강한 에너지? 어, 뭐지 이건? 강한 에너지? 완전 세 보이잖아. 오케이. 어, 얼마나 강, 얼마나 강한 몬스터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어, 아주 강력한 몬스터가 나오겠구만. 좋았어. 빨리 내려가가지고 연구실로 가자. 연구실로 가서 강력한 몬스터를 만드는 거야. 나는 멋있으니까 멋있는 착지. 여호 슉. 오, 오케이, 나이스. 멋있는 착지 완벽했고. 으흠, 역시 낙법이 제일 중요한 것이지. 어, 착지를, 착지할 때 낙법을 잘하면은 어, 아프지 않다고. 어허, 자, 이제 연구실로 가가지고 꽃, 꽃박사를 일단 만나겠구만. 꽃박사한테 내가 마, 내가 얻은 이것들을 자랑해야겠어. 랄랄랄랄랄라. 꽃박사님, 꽃박사님,
아, 어디서 쫀득이 목소리가 들리는데?
꽃박사님, 꽃박사님 잘, 잘 보세요.
아, 아이.
제가 이 엄청난 것들을 다 얻어왔다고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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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료를 무사히 얻어왔나 보네.
자, 보세요. 어, 잠깐만, 검, 검 넣어버렸다. 어. 자, 뼈도 넣어주고 해골 기사의 검, 주먹의 힘까지 잘 보세요. 갑니다. 나와라, 원펀맨. 와, 와, 일로 나와, 원펀맨.
어, 오,
오케이. 오, 오, 원펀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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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이다, 원펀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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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마어마하잖아.
좋아, 이 정도면은 저기 있는 벌레를 나의 원펀맨이 한 방에 처리할 수 있겠구만. 꽃, 꽃박사님 빨리 나오세요. 제가 이 원펀맨으로 저 괴물을 한 방에 처리해드리겠습니다.
오, 좋아, 좋아. 그래, 내 강아지 몬스터에 복수를 해줘.
각성된 원펀맨 가자. 잘 보고 있어요. 가자, 원펀맨. 너 힘을 보여줘, 원펀맨.
가라!
공격해! 어, 때리지 못하는데?
때려, 때려! 에?
어이씨, 너무 커서 때리지 못하잖아.
힘내, 원펀맨!
원펀맨 힘내. 어, 와,
오오오! 우와!
와, 진짜 원펀 원펀치로 없애버렸네.
엄청 세잖아. 와.
꽃박사님, 다음부터는 괴물한테 안 당하게 좀 더 강한 모습을 만들어주시죠. <laughs> 저는 갑니다. 원펀맨을 가지고.
다음에는
에헤.
그래.
여러분들 재밌으셨나요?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요. 우리 꼬피님 어, 유튜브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